안녕하세요. 돈되는 알짜 정보 돈버는 다락방입니다. 구독자분들 2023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3월부터 로또에 대한 새로운 혜택 소식이 공식 발표되었습니다. 전국 178개 지역을 지원해주는 이번 정부 지원 사업에서 실제로 지원 혜택을 받은 사람은 매달 8천만 원가량을 벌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전해드릴 로또 지원 사업을 함께 살펴보며 신청 방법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작년에만 무려 6조 4292억 원 판매되었던 로또. 경제가 좋지 않을수록 많은 분들이 희망을 품고 하나씩 구매하곤 합니다. 그런데 올해부터 로또에 대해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죠. 먼저 로또 당첨자 비과세 기준이 바뀌었습니다. 기존에는 5만원 이상부터 3억 원까지 22%의 세율을 적용했지만 로또 당첨금의 비과세 한도가 200만 원까지 늘어나 당첨금이 200만 원 이상이 되지 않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됩니다. 또한 수령 절차도 간소화됐는데요. 기존에는 주민등록번호 등을 적은 지급 명세서를 제출해야 했지만 앞으로는 은행에서 신분증만 확인하면 당첨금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보통 200만 원의 당첨금은 로또 3등 당첨자나 연금 복권 3등 4등 당첨자분들로 연간 약 15만 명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난해만 약 2,400만 명이 6조 4천억 원치 로또를 구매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는 전년 대비 7.6%나 상승한 수치로 로또의 인기는 식을 줄 모르고 나날이 높아져만 가고 있습니다. 3월부터는 새롭게 전국적으로 로또 판매인을 모집합니다. 실제로 작년 전국 로또 1등 판매점은 연수익만 10억 원으로 매달 8,800만 원가량을 벌고 있다고 하는데요. 로또 지원 사업을 신청하고 대상자로 선정되어 매년 로또 1등의 수익을 벌고 있는 것이죠. 선정되고 운 좋게 로또 대박집으로 소문난다면 대박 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로또 판매점을 하고 싶어 하는 겁니다. 그러나 로또 판매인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선정되어야 할 수 있습니다. 이 또한 항상 뽑는 게 아니고 한시적으로 신청기간을 절차를 거쳐 선정하다 보니 꼭 신청하여 선정되는 게 중요합니다. 올해 로또 신규 판매인 신청은 3월 6일부터 본격적으로 접수를 시작해 4월 18일까지 신청할 수 있는데요. 매년 지역별로 모집 인원도 각기 다르기 때문에 내가 사는 지역은 얼마나 뽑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3월부터 전국적으로 새롭게 모집하는 로또 판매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경기도에서는 약 375명, 강원도에서는 39명, 경상도 168명, 광주에서는 61명, 대구에서는 2명, 대전에서는 43명, 부산에서는 176명, 서울에서는 526명, 세종 6명, 충청도에서는 65명, 전라도에서는 54명, 제주도는 5명을 모집합니다. 계약자의 심사 탈락과 개설 포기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 추가적으로 591명의 예비후보 또한 뽑습니다. 신규 판매인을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부모 가족의 세대주, 독립유공자와 유족 또는 가족 국가유공자와 유족 또는 가족 기초생활수급자, 5.18 민주유공자 유족 또는 가족, 고엽제 후유증 환자, 참전유공자 특수임무 유공자와 유족 또는 가족 보훈보상 대상자와 유족 차상위 계층 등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자격이 있다고 하더라도 신청이 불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법인 사업자와 공무원 및 공공기관 재직자라면 신청 불가능합니다. 또한 파산 신고를 했거나 신용회복 중인 분도 신청할 수 없으며 복권 및 복권기금법으로 위반되어 처분받은 사실이 있는 분들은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신규 로또 판매점 신청 접수는 동행복권 홈페이지에서만 가능하고 판매를 희망하는 한 개의 지역시군구를 선택하여 신청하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중복 지원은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신청을 거쳐 전산 프로그램을 돌려 무작위로 추첨하여 4월 19일에 계약 대상자를 뽑습니다. 이후 서류 심사를 거치게 되고 5월 29일에 대상자를 확정짓습니다. 이번 신규 로또 판매인에 선정되시면 6월 1일부터 새롭게 개설할 수 있는 것이죠. 보다 로또 판매점 관련 자세한 상담은 동행복권 상담센터 1588-6450번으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돈 되는 알짜 정보, 돈 버는 다락방이었습니다.